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스페인 프리메라리가의 레알 마드리드는 축구를 잘 모르는 사람들도 그 이름을 한 번씩은 들어봤을 정도로 세계적으로 널리 잘 알려진 B클럽이며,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우승 34회, 코파델레이 우승 19회, 수페르코파 데 에스파냐 우승 11회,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 13회, 유에파컵 우승 2회, 유에파 슈퍼컵 우승 4회, 피파 클럽 월드컵 우승 4회 등 이름값만큼이나 역대 성적 또한 그야말로 지구상 그 어떤 축구팀들 중에서도 단연 레알 마드리드가 all-time number one 팀이라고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클럽입니다. 아무튼 이러한 대단하고 거대한 B클럽에 입단하는 것은 축구 선수로서 정말 꿈과 같은 일이고 비현실적으로 힘든 일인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엄청난 B클럽인 레알 마드리드에 입단할 수도 있는 이강인 선수의 최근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에 대해 이 소식에 대한 소개와 이것이 찌라신지 아닌지에 대한 판가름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강인 선수는 2018-2019 시즌부터 본격적으로 라리가 1군 무대에 데뷔하면서 지난 두 시즌 동안 20경기에 출전하는 유망주로서 꽤나 괜찮은 성과를 거뒀지만, 발렌시아 팀 내에서의 왕따 논란과 그라시아 감독과의 문제 등 크고 작은 잡음에 시달리면서 최근 발렌시아의 재계약 제의를 수차례 거부하는 등 이적 가능성에 대한 루머들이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강인 선수는 올 시즌에는 16경기 출전, 0골 4도움, 평점 6.61 기록, 특히 가장 최근에 펼쳐졌던 셀타비고와의 경기에서는 어시스트와 함께 드리블을 무려 10회나 성공시킬 정도로 상대팀의 수비를 완전히 찢어발기는 활약을 펼치면서 역시 골든볼 수상자다운 클래스를 선보였는데, 그런 와중 바로 어제 2021년 2월 23일 스페인 언론 디펜사 센트랄에 따르면 이강인 선수가 스페인의 거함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게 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 디펜사 센트럴의 보도에 따르면 이강인 선수는 발렌시아에서 불확실한 미래를 맞이하고 있다. 이 어린 플레이메이커는 스페인의 최고의 보석 중 하나로 떠올랐지만 2022년 계약이 만료되면서 레알 마드리드로 향하게 될 것으로 보인다. 발렌시아는 자신들의 자산인 이강인을 계속 보유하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고, 시즌 막판에는 잠재적인 계약을 둘러싼 협의까지 앞두고 있다. 하지만 이강인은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더 큰 클럽으로의 이적을 눈여겨보는 등 구단에 불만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2011년부터 발렌시아에서 활약해온 공격형 미드필더가 올 시즌 라리가에 떠오른 스타 중 하나였기 때문에 이강인이 메스타야를 떠나고자 하는 갈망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는 리그에서 17번의 출전을 기록했고 그의 활동량과 역동성으로 보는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다. 스페인의 거함 레알 마드리드는 가레스 베일, 하메스 로드리게스, 루카 요비치의 이탈에 따라 올 시즌 공격 옵션이 확실히 부족했다. 게다가 지단 감독은 마르코 아센시오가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는 동안 이스코의 능력을 거의 활용하지 못했다. 비록 지단 감독이 젊은 선수들을 육성하는 데 있어서 실망스러운 기록을 가지고 있지만 이강인의 라리가에서의 경험은 정말로 그를 클럽을 위한 실행 가능한 선택으로 만든다. 이 플레이어는 또한 세계적인 팬데믹 사태의 재정적인 영향 속에서 인하된 가격으로 영입할 수 있다. 라면서 이강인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의 많은 공격 옵션들의 이탈과 부상에 의해 부족한 공격 옵션을 채우기 위한 카드로 지목됐다고 알려왔습니다. 일단 기분은 굉장히 좋은 소식인데 과연 이 디펜사 센트럴이라는 매체의 신빙성은 어떨까요? 최근 1년간의 이전의 이적 소식 및 사례들로 찾아보겠습니다. Son Heung-Min의 영입을 요청한 지단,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레알 마드리드의 후보 영입에 나섰다. 헤타페에서 뛰고 있습니다. 아스날, 레알 마드리드의 바스케스를 위해 2700만 파운드 bid, 여전히 레알 마드리드 소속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제이든 산초의 대안으로 비니시우스 주니오르를 노린다. 레알 마드리드 소속이죠. 레알의 바스케스에게 1600만 유로 오퍼할 생각이 있는 토트넘, 레알 소속이죠. 데리흐트 레알 이적 가능성, 라이올라랑 얘기했다. 유벤투스 소속이죠. 레알 마드리드의 제이든 슈코로단 무스타피, 개소리죠. 무스타피 레알에서 신뢰가 확 떨어지네요. 역시 그냥 개찌라시였습니다. 물론 뭐 찌라시라고는 해도 이강인 선수가 잘하니까 이런 소식들이 나오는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기분 나쁘게 받아들일 이유는 전혀 없는 이번 이적 소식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강인 선수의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